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빌립보서 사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마음의 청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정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모든 그리스도인은 높고 고상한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항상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살고자 하지만은 세상 사람들 속에서 부딪히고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마치 쓰레기와 같은 더러운 것들이 마음속에 쌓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마음속에 쓸데없는 쓰레기들이 잔뜩 쌓여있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 쓰레기들 때문에 여러분은 우울하고 침울하며 분노하고 부정적이 되고 파괴적이 되어 인생을 실패하며 살 수밖에 없는 지경까지 이르렀다고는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 시간에 마음속의 쓰레기를 청소하지 않고 사는 삶과 청소하며 사는 삶의 결과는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영원히 긍정적으로 밝고 맑고 편안한 마음을 품고 살 수 있는 처소는 어디인지 말씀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누구나 쓰레기 더미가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면 부정적인 삶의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일단 마음속에 부정적인 태도를 취한 사람은 절대로 밝고 환하고 아름다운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우리의 마음속에 쓰레기 더미가 되게 우리의 인생을 해치는 것일까요? 먼저 만물을 마이너스의 심정으로 바라보는 것이 마음속의 쓰레기 더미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모든 사물을 볼 때 좋은 점, 즉 플러스의 측면을 보지 않고 결점, 즉 마이너스의 측면을 중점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마이너스의 관점으로 인생과 사물을 바라보는 사람치고 부정적이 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올 때 열두 정탐꾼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 정탐꾼들은 마이너스의 관점으로 사물을 보았기 때문에 실패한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신약시대 우리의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이너스의 관점으로 보려고 했기 때문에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인간이 부정적이 되어 인생을 마이너스로 바라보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마이너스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자녀들을 교육할 때 과거에 기쁘고 즐거웠던 일보다도 슬프고 괴로웠던 일을 끌어내어 교훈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을 할 때도 자기의 경험 속에서 좋은 점을 토대로 해서 말하지 않고 슬프고 괴로웠던 일, 과거의 마이너스적인 점들을 더 많이 말합니다. 또한 국가기관이나 역사관에서도 플러스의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마이너스 되는 점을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사물을 바라보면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물을 마이너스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마음의 쓰레기 더미가 되는 것을 우리는 밝히 알아야 합니다. 건설적인 논평이 아닌 파괴적인 비판과 원망, 불평, 미움도 마음의 쓰레기가 되고 못한다, 할 수 없다, 안 된다라는 좌절감을 갖고 있어도 마음의 쓰레기 더미가 되어 부정적인 삶의 태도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공포심을 갖게 되면 부정적인 마음을 생기게 되며 마음속에 불안과 초조와 절망의 쓰레기 더미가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이러한 마음의 쓰레기 더미를 늘 마음속에서 깨끗이 청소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이러한 쓰레기 더미를 갖다 붙지 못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긍정적인 삶의 태도가 가져다주는 축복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긍정적인 삶의 태도라는 것은 인생을 볼 때 플러스적인 면을 중점적으로 보는 태도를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인생을 보실 때 플러스 면을 중점적으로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이라는 이름을 가진 베드로를 게바 즉 반석이라고 이름 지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속에서 반석 같은 믿음을 찾아내어 그것을 키워주었으며 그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셨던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의 수가성 우물가에서 만난 방황하는 여인에게도 지난날의 어두운 생활을 보지 않으시고 회개하여 새 사람이 된 모습을 보시고 그 여인에게 다시는 목마르지 않은 생명수를 먹여주시고 회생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좋은 점을 중심으로 사물을 바라보며 나쁜 점은 고쳐나가야만 성공적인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긍정적인 삶의 태도란 삶에 있어서 미지근한 자세를 버리고 적극적으로 뜨겁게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에게 다가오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미지근하게 대하고 처리하게 되면 긍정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가령 일단 결혼했으면 아내와 남편은 서로 다른 데 눈을 팔지 말고 서로 뜨겁게 적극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행복한 가정이 탄생되는 것입니다. 또 직장을 얻었으면 다른 곳을 바라보지 말고 그 직장을 위해 뜨겁게 몸바쳐 일해보십시오. 성공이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또 우리는 신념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양심을 속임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파괴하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와 같이 긍정적인 마음은 인생을 밝고 환하게 해줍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때 삶을 발전케 하는 아이디어가 한없이 산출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긍정적인 삶을 어느 처소에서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긍정적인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느 곳에 가든지 부정적인 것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또한 원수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을 집어넣어줍니다. 만난 친구들, 형제들, 친지들도 인생에 대해 좋은 점보다는 원망, 불평, 탄식을 말함으로 불안과 공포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과 환경에 영적인 쓰레기, 정신적인 쓰레기 더미가 날마다 수북이 쌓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쓰레기를 전부 청소하고 언제나 밝고 맑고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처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뿐인 것입니다. 시편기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푸른 초장과 우리의 쉴만한 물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십자가 아래서 죄의 쓰레기 더미를 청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삶의 무의미의 쓰레기 더미를 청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주의 쓰레기 더미와 죽음의 쓰레기 더미를 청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와 무의미와 저주와 죽음의 부정적인 쓰레기 더미를 성령의 불로 다 태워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오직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찬 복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부정적인 환경과 사건에 둘러싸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환경에 정복당하여 살 것이냐, 아니면 이를 정복하고 살 것이냐는 것은 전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은 십자가를 통해 부정적인 마음의 쓰레기를 남김없이 다 청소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온전한 믿음 안에서 긍정적이고 밝고 환하며 적극적인 삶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